되게 성숙해 가고 있는 게 익어가고 있는 동욱이를 바라보면 선생님도 되게 흐뭇하고 좋아요.
<clears throat> 조금 제 몸에 굉장히 뭐가 입는 거, 특이한 걸 입는 거나 분장 같은 거를 굉장히 두려워했었거든요.
음. 아,
이뻐 보고 이뻐 보였으면 좋겠다, 잘생겼으면 좋겠다, 이렇게 잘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보다는 어느 날 제가 학교에서 분장을 한 적이 있었는데, 파마머리를 제가 한 번도 해보지 못했어가지고 파마머리를 처음 시도를 해봤었는데 동기들이 다 웃는 거예요.
음, 음, 어마어마.
너무 웃기게 나왔다고. 근데 벌써 선생님도 웃기신 건가요?
음.
<laughs>
<laughs> 아니야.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 왜 이러지? 진짜 바보같이 나왔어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분장하는 친구들한테 조금 그랬었는데, 그 연출님께 이렇게 나왔다, 너무 웃기게 나왔지 않았느냐라고 조금 했는데, 호소를 했었는데, 일종의 호소를 했었는데 연출님은 되게 흐뭇하게 바라보시고 이거다, 이게 잘 나온 거다, 이게 인물로서 나온 거다 하니까, 아, 잘 나오려고 하기보다는 그 인물로서 나오게 되면 그게 성공한 거구나 라는 거를, 저 그 예전에는 그냥 간단한 분장만 했었어가지고 그냥 그런 했었는데, 특이한 캐릭터들, 어떤 헤어 같은 거나 얼굴의 특징 같은 게 분명한 캐릭터를 만났을 때 이런 특이한 분장들을 하게 되잖아요.
음, 음, 음. 좋대. 음, 음, 음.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어, 해야지.
그땐 되게 두려운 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그 사람들한테 믿고 맡기고, 오히려 저한테 두려워하더라고요.
음, 음. 그렇지. 음, 음, 음.
좀 이상하게 나오면 어떡하냐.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아, 괜찮다, 그냥 해라. 피부 망가져도 되니까 일단 해라.
좋은, 좋은 내용이네. 어,
과감하게 해라. 그냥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나오기만 하면 된다.
음.
그래서 상관없다. 조금 마인드가 좀 달라졌다.
이게 흐름을 보면은 동욱이가 점점 연기 예술가로서의 어떤 성숙함을 계속 좀 이제 이렇게 채워가는 어떤 과정인 것 같아. 내가 바라봤을 때는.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런 분장 같은 것도 이걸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연출자의 생각을 따라가면 좀 따라잡으려고 노력을 하면 그 분장이 어떻게 나와서 내가 믿게 보이지 이런 생각보다는 이게 이 작품 속에서 이 인물이 과연 지금 이런 분장에 대한 어떤 설득력이 과연 맞는가 이런 생각들을 더 하게 된다는 거지. 어떤 생각의 어떤 방향들이.
네.
그러면은 네가 연출자의 어떤 생각을 따라잡게 되면 연출자는 놀라워하는 거지. 어, 맞아. 내가 그렇게 생각한 건데 이 배우도 지금 뭐 자기가 망가지고 있는 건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이런 것에 대해서 이렇게 깊게 고민해 주는구나.
네.
훌륭한 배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지. 어, 오케이.
맞습니다.
좋아요.
선생님이랑 수업을 했잖아.
네.
그때 이제 나를 다시 돌아본다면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을까?
저는 그때 더피플 연극 중에서
음.
슬로우 모션 하는 씬이, 저희끼리 자체 슬로우 모션 하는 씬이 있었잖아요.
아, 어, 맞아.
잭나이프를 가지고 우리가 직접 실험을 해보는, 그 키에 맞춰서 할 수 있는지 찌를 수 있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자체로 실험을 해가지고 그때 찌르려는 순간에 제 3번 배심원의 눈빛이 조금 보여줄 수 있는 그 슬로우 모션을 보여주는 씬이었는데, 그때 매번 호흡이 맞진 않았지만 어느샌가 그 슬로우 모션이 딱 들어맞는 때가 있었거든요.
어, 야, 맞아. 아, 어, 그랬구나.
그때 선생님께서 아, 이거야, 이렇게만 하면 된다 할 때 다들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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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율이 막, 어, 나도 그런 순간이 있었던 것 같아.
우와 우와 뭐 이렇게 전율 돋았을 때 그때가, 네.
어, 어. 아니, 근데 그때 선생님이 좀 또 <laughs> 과거로 돌아보면 나는 좀 아찔했어.
아, 네. 그런 순간들이 좀,
그 장면이, 쉽지 않았어. 근데 이제 너희들이 잘 해줘서 너무 고마웠고, 내가 이걸 다시 프로젝트화 시킨다고 이제 생각을 한다 그랬잖아.
네.
그때는 정말 그 장면을 진짜 정교하게 만들어서 관객들이 진짜 움찔움찔 할 수 있게 좀 나도 만들어 보고 싶어. 근데 제일 내가 아쉬웠던 장면 중에 하나이기도 해, 사실. 어. 그거는 으쌰으쌰해서 다시 한번 해봅시다.
아, 그럼요.
동욱이 나와줄 거지?
네.
<laughs>
저는 쓰임이 쓰임받는 배우가 어디서나.
어? 당연히. 나는 동욱이 필요하지. 우리 구독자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은 말을 하면 되는데, 이 채널이 불특정 다수도 조금 즐겁게 볼 수 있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기 위해서 어쨌든 연기에 관련된 이제 콘텐츠와 초대 게스트들이 나오니까 연기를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일 수도 있고 다양한 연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이 채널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 구독자들에게 좀 전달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한번 부탁할게요.
네, 천선생의 헌책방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이 채널을 봐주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제 배우를 지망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냥 아빠 미소 엄마 미소로 바라보는 부모님들의 시청자분들도 계실 거고, 그 외에 다른 다양한 분들이 저희 채널을 보시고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 연기를 지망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이런 말씀, 그러니까 간단하게 두려워하지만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무대에 대한 두려움이나 실패를 해서 내가 계속 이거를 준비만 하게 되면 어떡하냐 라는 거에 대한 두려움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제가 그런 거를 겪어보진 않았지만 저는 20살에 왔긴 했지만 다른 분들은 이제 오래 걸려서 오랜 시간 끝에 대학에 들어오신 분, 저희 동기 중에는 26살 때 또 들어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많이 있었어. 음, 음, 음. 그렇지.
다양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26살짜리 학생도 있지.
이게 막 꼭 이때 들어가야 된다 그런 거를, 그런 고정관념 같은 거를 버리고 그냥 묵묵히 자기 것만 열심히 하다 보면 어느새 기회는 찾아오게 돼 있거든요.
맞아.
대신에 그 기회만 기다리지 말고 그 기회가 나에게 찾아왔을 때 그걸 내가 당당하게 낚아챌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과 준비만 잘 해주시면 기회는 언제든지 여러분들한테 찾아오니까 항상 걱정하지 마시고 배우에 대한 훈련이나 준비 같은 것들을 항상 꾸준하게 해주시면 언젠가 여러분들한테는 성공의 기회가 찾아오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제 다른 분들에게는 좀 삶이 힘들 때 나머지 불특정 다수분들한테는
음,
제가 삶이 되게 힘들고 반복되는 삶이 되게 지칠 때 저는 영화나 연극 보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걸 맞구나. 뭐가 좋은 거지, 당연히.
<clears throat> 네. 그것은 이제 저희는 지금 끝이 언제 정해질지 모르는데 영화나 연극 같은 거는 끝이 있잖아요.
음,
그거를 통해서 제가 동기부여 얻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지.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저한테 제가 받는 메시지들이 되게 다양하게 많아가지고, 만약 지금 힘든 순간을 겪고 계시다면 영화나 연극, 뮤지컬, 드라마 같은 이제 예술 작품으로 이제 삶의 위안을 얻으시는 거 어떤가라는 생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좋은 얘기다. 연극 영화가 사실 관객층이 되게 얇죠, 요새는. 영화는 좀 그래도 덜한데, 연극은 아무래도 일부러 가서 보는 저 매체다 보니까, 좋은 메시지인 것 같아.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그 천샘 도와줘요 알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일단 천샘 도와줘.
네, 천쌤 도와줘요.
하나, 둘, 셋, 천샘 도와줘요!
천쌤 도와줘요.
<laughs> 자, 오늘도 마스크 천샘으로 변신했습니다.
아, 네.
예. 연기에 관련돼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천샘이 구동욱의 질문에 대한 답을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지붕 위의 바이올린이라는 작품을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음,
제가 지금 발탁된 역할이 5명의 딸을 둔
음. 아,
아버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역할이구나. 음.
그리고 이 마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나이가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laughs> 21살 밖에 안 된 나이에 아버지란 역할을 하게 됐는데
음, 음,
제가 무슨 이런 가족이 있는 자녀가 있는 경험을 겪어보지도 못했고 이 마을의 중요한 역할, 어떤 역할인지에 대한 간접 경험 같은 걸 실제로 해본 적이 없잖아요.
음,
근데 이 상태에서 제가 이 배역이라는 거를 무대에서 관객들에게 보여줘야 되는데 이 인물에 대한 분석을 할 때 이런 배역의 상황 같은 거나 이럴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감정들을 느낄 수 있는 이것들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방법들이 아직 제가 제대로 배워보지 못한 것 같아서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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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제가 선생님께 이 질문을 드렸을 때 어떤 저에게 해결책을 주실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음, 음. 오케이. 일단 접수했고요. <laughs> 그냥 질문이 좀 길었는데 그냥 단순하게 내가 요약을 시켜서 구독자들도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해주면, 이제 본인은 21살짜리 배우인데 지금 연기해야 될 역할은 아마 50대가 훌쩍 넘었지?
네, 한 4, 50대 정도, 네.
50대가 넘었을 거야. 아마 그 정도의 배역을 무대에서 소화하려면 연기의 어떤 접근 방법과 method가 과연 이제 어떻게 적용돼야 하는 것이며, 자기가 경험치가 많이 떨어지는데 이 역할을 어떻게 소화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좀 큰 문제를 지금 나한테 방법론적으로 좀 물어본 것 같아.
네.
이게 나이 어린 배우가 실제 자기 나이대의 역할을 어떻게 연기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인데 당연히 어려워. 보통 이제 대학로 전극 어떤 시스템에서는 이런 식으로 일단 캐스팅을 하지 않고요. 당연히 제 나이의 <laughs> 배우를 캐스팅하고요.
그 나이에 맞는.
지금 학생 작품이다 보니 그렇게 됐는데, 이런 경우는 뭐 선생님도 학교에서 가르치다 보니까 이제 되게 많았어.
네.
근데 아버지 연기를 하라 그러면 요 지점만 내가 얘기해 줄게. 통상적으로 어떤 뭐 젊은 배우던 나이가 있던 배우던 아버지의 나이대에 어떤 연기를 하라 그러면 거기에 대한 어떤 관념들이 있어. 관념들이 있어. 그래서 그 아버지는 이럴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통상적인 관념에 해당되는 방식으로 연기를 시도를 하는 거야. 이걸 좀 관념적으로 접근하지 않는 방식을 좀 한번 써보라고 얘기해주고 싶어. 관념적이지 않는다는 건 고정된 어떤 시각과 어떤 생각들을 조금 탈피해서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처해진 상황이 지금 이렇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하는 행동에 대해서 좀 더 설득력을 얻는 연기를 먼저 찾아내라고 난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지.
네.
그러면 분명히 텍스트상으로 그 인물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는 게 있잖아. 그 방향? 그 방향을 분명히 본인이 정확히 알고 있다면 그 방향에 해당되는 행동을 찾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라는 거야. 그런 다음에 진행되는 게 본인의 나이대에 걸맞는 인물을 관찰해서 그 관찰된 인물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연구해서 본인의 몸으로 입히는 거거든. 메소드 과정은 지금 이거야. 나는 메소드 과정에 대한 이론적인 설명을 한 거야. 그러면 이제 동욱이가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한번 해보겠습니다라고 하겠지. 자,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텍스트에서 요구하는 것이 어떤 이미지적인 아버지의 어떤 개념들을 좀 연출자가 생각했을 때 좀 부각을 시켜야 하는가, 또는 지금 그것보다는 지금 이 인물이 정확하게 보여야 되는 것인가, 이 딸과의 관계 속에서 인물이 정확하게 보여야 되는 것인가, 이거를 양자로 좀 이렇게 보고서 해석하는 해석 연출과의 어떤 차이가 있어. 근데 어쨌든 저쨌든 배우는 두 개를 다 소화를 해줘야 되고, 그 소화하는 과정에서 관찰과 본인이 나아가야 될 초목표, 이거 두 개를 일단은 확실하게 잡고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지. 여기서 좀 이 맥락에서 네가 좀, 아, 그럼 선생님 여기서 어떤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 지점이 있으면 지금 여기 이 지점에서 다시 얘기를 한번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지금까지 이해하기로는 뭔가 <clears throat> 뭐 되게 좀 1차원적인 생각으로는 아버지면 뭐 아버지 역할이면 나이대가 이 정도 있으니까 목소리는 이러할 거야, 이렇게 걸어 다닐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건데, 그것보다는 이 사람이 어느 상황에 처해진 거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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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주어진 상황 먼저 보라는 거지.
가정 환경이나 그런 것 등 뭐 가족 관계 그리고 사람들의 관계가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텍스트에서 이런 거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집중적으로.
어, 음, 음. 거기에 더 포커스를 맞추면 나중에 그 아버지의 어떤 몸놀림이나 아버지가 자주 하게 된 제스처나 행동거리가 그 텍스트를 근거로 나오게 된다는 거지.
네. 네.
그게 연결되지 않을 수가 없어. 그 텍스트를 근거로 나오는 거지. 내가 몸을 먼저 굽혀서 만들겠다, 이게 아니야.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따라왔을 때 이 사람이 몸이 굽을 수도 있고 안 굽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 흐름을 먼저 따지라는 거지. 그럴 때 인물 히스토리를 쓰라고 하거든.
얘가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저 자식 간의 관계에서 어떤 일이 있었으며, 어떤 에피소드를 통해서 이 사람은 지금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고, 현재 이 자신과 만나는 인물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이게 구축이 된 상태에서는 조금 접근이 쉬워지지. 어떤 장면에서.
네, 맞아요.
그거를 먼저 난 찾아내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 그 다음은 관찰인데 그게 물려, 결국에는. 그게 먼저 되면 이제 이 인물이 그렇기 때문에 하는 행동들이 있어.
음,
뭐 여태까지 힘든 일을 한 사람이라면 허리 쪽에 계속 어떤 통증을 호소하기 때문에 뭐 이런 행동들을 뭐 중간중간에 늘 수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건 되게 논리적인 흐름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지.
네.
밑도 끝도 없이 중간에 그 행동을 집어넣으면 안 되고. 그러니까 내 핵심은 이거야.
음,
노인처럼 보이기 위해서 그 노인이 하고 있는 행동을 여기서 억지스럽게 옆에서 사이드에서 밀어넣어서 그 행동을 하는 게 아니고, 그 흐름의 과정을 보고 이 인물이 이런 행동을 지금 하게 되는 어떤 원인에 대해서 명확하게 파악을 하면서 지금 현재의 시점에 이르게 됐을 때 이 행동이 왜 나왔는가를 따라오라는 거지.
이럴 수밖에 없겠구나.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이 인물이 <laughs> 노인으로 비춰지는 거야.
네,
이러면 내가 좀 더 설명 잘한 것 같아. 아까 처음보다는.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어? 아, 이게 좀 길긴 한데, 만약에, 아니, 우리 밥 먹으면서 내가 더 얘기를 해줄게. 4기, 거점학교 4기, 그러니까 2018년?
2018년.
2018년도 당시 고등학교 2학년이었던 제자 구동욱 군이었고요. 구동욱 군과 더불어서, 아, 너 그 4기 친구들한테 인사 좀 해.
언제 이걸 또 볼지 모르니까 또 <clears throat> 네, 금방 볼 텐데 이거를 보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기 친구들아, 항상 개인마다의 사정이 있으니까 각자의 자리에서 잘 할 거라고 믿고 배우를 하다가 만날 기회가 있으면은 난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을 거니까 우린 항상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는 항상 발전을 해놓고 있자.
아니, 금방 보겠지. 네. 어. 음, 음,
잘 지내라! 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오케이.
잘 지내라.
그, 동욱 군과 오늘 즐거운 헌책방 시간이었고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인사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